그 나의 그래프가 A에 대한 상, A에 대한 B의 상대 속도의 그래프여서 그 여기 이 초일 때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마이너스 이가 이제 브이비에서 브이에이를 뺀 거랑 같게 되는데 여기에서 그 브이에이는 가에서 사 미터 per sec라고 나와 있으니까 브이비 빼기 사가
음. 질문이 있어요. 브이에이 빼기 브이비 하면 안 돼.
A에 대한 B의 상대 속도여서 그 B, B가 그, 그니까
어.
A에 대한
음. 또 물어볼까요? A에 대한 B의 속도라는 거는 왜 그래? B에 대한 A 속도는 왜 안 돼? A에 대한 B의 상대 속도가 맞거든. 왜 맞냐는 겁니다.
어,
어, 저 그래프에 답이 있어요.
그 이 초일 때 A랑 B가 충돌하는데 충돌하고 나서
음, 예, 예, 어,
충돌하고 나서 그 B가 A보다 어, 그 앞으로 가니까 그 A에 대한 B의 상대 속도
라고 해야 될 것 같다.
어,
음, 일단 넘어가 봅시다. 어, 내가 뒤에 나중에 설명할게요. 어,
네. 그 일단은 A에 대한 B의 상대 속도라고 하면은
음, 저걸 압니다. 어,
식이 브이비 빼기 사니까 걔가 마이너스 이가 돼서 브이비가 이가 돼서 이때 그 속력이
그렇지. 맞아, 맞아. 음, 그렇지. 어,
이엠 그 네, 이 미터 per sec가 되는데
이 미터 per second. 예, 예. 음, 맞아.
아 그리고 그 이 초일 때 충돌하고 나서 A의 그 속도를 V라고 놓으면은 충돌 후 A의 속도가 V니까 이 그래프가 A에 대한 B의 상대 속도 그래프니까 이 초부터의 기울기가 일이 돼서 그 A에 대해서 B의 상대 속도가 보이는 거니까 A가 봤을 때는 B가 일 미터 per sec 더 앞에 보이는 거니까 V의 상, V의 속도가 V 더하기 일이라고 네, 놓게 돼서 그 식을 세워보면은 일 곱하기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이가 그 충돌하고 나서 일 곱하기 V 더하기 질량 이에다가 V 더하기 일이 되는데 이때 어,
네. 음. 음, 맞아요. V 더하기 일입니다. 음. 잘했다. 어. 팔?
아, 네, 그 팔이
음.
V 더하기 이 브이 더하기 이가 돼서 삼 브이가 육이 돼서 V가 이 미터 per sec가 되는데 이때 B의 속력이라고 했으니까 일을 더해서 삼 미터 per sec가 돼요.
예. 육? 답이 이상한데. 어. 아, B의 속력이구나. 어, 어. 그렇네. 아까 V를 우리가 A로 잡은 거다. 그제? 어.
네.
잘했습니다. 아까 조금만 이제 그 부연 설명하자면 아까 설명을 잘 했다고. 그러니까 방금 이 마지막에 뭐라 그랬냐면, 어, 요렇게 보는 게 자신으로부터 멀어지는 거라 그랬어요. 그렇죠. 그 멀어지는 거 자체를 우리가 제가 오른쪽을 플러스로 잡으면요, 그 말이거든. A가 보았을 때, A가 보았을 때 지금 이 둘이가 부딪힐 때는 이 둘이가 가까워지는 거니까 A가 보면 B가 자기한테 오는 걸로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기울기가 이렇게 줄어든 거잖아요. 그지? 그러니까 아까 설명할 때 왜 이게 A에 대한 B의 상대 속도니라고 물어보면은 이 둘이가 왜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라서 그래요. 예. 그래서 이건 A가 본 입장이다. 아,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다.